안녕하세요. 옥상텃밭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제가 충남 당진에 와 있습니다. 경치 좋고요. 공기 또한 엄청나게 맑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아우, 야생화와 그 다음 바위솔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여기는 하솔초도 있고, 이쁜 꽃들 많이 있네요. 야, 그러면 이 댁에서는 바위솔을 많이 기르고 계시니까는 제가 바위솔 작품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어머, 여기는 물레방아가 있습니다. 아, 물레방아 옆에, 어머, 물은 내리지 않는데요. 계곡같이 물이 내려올 것 같은 이런 곳에 바위솔들 보세요. 아우, 너무 이쁘죠? 여기는 이렇게 땅에다가 직접 또 이렇게 심어 놓으신 것도 있고요. 이 댁에 오니까는 바위솔들이 모두가 작품입니다. 제가 작품 따라서 또 한번 이동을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어머, 여기는 목부작이에요. 이동합니다. 여기는 장미가요, 아치에 이렇게 세워져 있고요. 아, 멀리 솥대도 보입니다. 어머, 푸른 하늘에 솟대도 <laughs> 이렇게 이 지인분께서요, 특히 제가 여자분을 아는데 남자 부분께서 이걸 만드시는 취미가 있으시답니다. 이게 다 손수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머나, 직접 항아리를 뚫고 이렇게 만드신답니다. 너무 이쁘죠? 여기도요, 아주 색깔 맞춰 가지고서 이렇게 이쁜 또 소품도 놔주시고요. 여기는 햇빛 바른 곳이거든요. 아, 연화바위솔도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네요. 잠깐 저 멀리 직접 이렇게 연못도 만들어 놓으셨어요. 야, 연못에 작은 연잎들이 많이 이렇게 떠 있네요. 어머, 굉장합니다. 이게 1, 2년 걸쳐서 만든 작품들이 아니고요. 한 15, 16년 이렇게 되셨답니다. 여기도요. 너무 많아가지고서 이거를 다 이렇게 한 번에 보여드릴 수 없고요. 또 제가 자리를 한번 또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건물 안채예요. 어머나, 담쟁이 덩굴이 굉장히 예쁘게 파랗게 덮여 있는데요. 그 다음 이러한 조형물도 있고요. 직접 만드신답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큰 작품들이, 대형 작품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잠깐, 여기는 공작 단풍 같아요. 빨간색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아우, 멋집니다. 또 멀리 보여드리면은, 아우, 향나무인가요? 굉장히 이렇게 높이. 여기 한 20년 가까이 사시면서 이렇게 꾸며 놓으셨어요. 또 바위솔 또 보여드릴게요. 다 기구를 이용해서 항아리를 이렇게 자르시기도 하고요. 또 스티로폼을 이용해서 화분을 이렇게 만드시기도 한답니다. 여기는 <laughs> 날개를 편 항아리 같아요. 너무 멋집니다. 바람에 또 풍경 소리도 들리는데요. 여기 풍경이 달려 있습니다. 바람이 부니까는 이게 부딪혀서 이쁜 소리를 내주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 안채로 들어왔는데요. 어머, 여기 햇빛 좋은 곳에 기와를 이용해서 이렇게 작품들을 많이 준비를 해 놓으셨어요. 이게 1, 2년이 된 게 아니고 10년 이상, 15년 이렇게 공들여서 만들어진 작품들입니다. 아우, 이거는 소라 껍질이고요. 또 화분 모양도 아주 다양합니다. 이거를 보는 사이에 <laughs> 잠깐 제가 저 아래를, 이게 정원 뜨락입니다. 햇빛이 너무 좋아가지고서요. 아우, 바위솔들이 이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바로 아래도 어머나, 저기는 반짝반짝 윤이 나는 은쑥도 이렇게 보이고요. 또 다시 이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여기에 쭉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엄청납니다. 저기 하얀 집 보이시죠? 비닐하우스예요. 저 속에도 바위솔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거기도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가까이.
여기 암탉과 수탉이 사이좋게, 어머, 능견바위솔인데 엄청납니다. 이 다이, 이 대는요, 아우, 이 남편분께서 실제로 제작을 하셨답니다. 아우, 튼튼하게 보여요. 어머나, 여기 주전자에도 이렇게 심겨져 있고 도자기 화분에도 이렇게 심겨져 있습니다. 또 쭉 이렇게 따라가면서 보여드릴게요. 발키리 같은데요. 잘 자라주고 있네요. 어머, 놀라울 따름입니다. 제가 본 중에 아마 제일 여러 가지 다양한 소재로 이렇게 작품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아, 풍경 소리 들리시죠? <laughs> 여기는 오리 가족들이 이렇게 사이좋게 있네요. 이야, 여기는 행잉으로 이렇게 걸려 있고요. 대단합니다. 자, 여기는 또 이렇게 멀리서 한번 전체 보여드리면은, 이거는 극히 일부분이지만 여기에 모여 있는 것들, 아우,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꽃보다도 더 이뻐요. 아, 여기는 항아리에 구멍을 내서 여러 종류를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심어놨어요. 여러분들도 <laughs> 보시면은 아마 참고를 많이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이쁜 작품이고요. 정말 아우, 감탄스러워요. 여기는 긴 항아리 분에, 아우, 날씬한 항아리 분에 또 이렇게 이쁜 거. 여기는 키가 낮은 거. 화분도 구구각색으로 이쁘게 다 갖춰 놓으셨습니다. 아, 여기도요. 정성을 들여 가지고서 꾸며놓은 바위솔 작품들입니다. 아, 제가 이 계단을 따라서 또 한번 내려가 볼게요. 어머, 엄청납니다. 심어놓은 화분도 다 여러 가지예요. 여기는 화산석이 세모난 이런 화산 속에다가 정성껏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포천 바위솔 같은데요. 여기 양귀비도 이렇게 한 송이가 폈네요. 여기도 장미 아치고요. 여기는 수선화들이 봄에 꽃을 피우고 지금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아, 아주 튼실한 바위솔들. 아, 귀여워요. 여기도 너무 이쁜 바위솔들입니다. 아, 이러한 조형물로 또 작은 물레방아도 있고요. 아우, 초가집에 아주 재미나게 정답게 살고 있는 가족들입니다. 아, 솔방울 바위솔도 가득입니다. 제가 멀리서 또 한번 보여드리면은 엄청나게 많은 바위솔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멀리서 이렇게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 가까이 보여드리면 또 이러한 작품도 있습니다. 항아리를 깨가지고 이렇게 멋진 작품. 어우, 대단합니다. 남편분 혼자서 아우 취미로 하시는데요. 이렇게 많은 작품들을 구상하시고 또 화분도 제작하시고 이렇게 심어 놓으셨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야생화들이 있는데요. 직접 이렇게 노지에 심으시니까는 좀 무름병이 와가지고서 이게 아직도 심어 있는 거는 있는데 주로 이렇게 화분에다가, 어머나, 아유 반가워요. 팽수도 있습니다. 은숙도 있고요. 꽁의 비름, 눈꽃이 지금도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아, 여기는 미니 송엽국이 빨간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또, 이쁜 소나무예요. 제가 이걸 다 놓치지 않고 찍고 싶은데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서 이렇게 지나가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아, 여기 노지에 이렇게 많이 심겨져 있고요. 여기는 화산석이 이렇게 많이 심겨져 있습니다. 와, 야, 이 아가씨 같아요. 아유, 너무 이쁩니다. 한아름. 여기는 목부작. 아유, 이 소품들이 너무 귀여워요.
야, 좋은 햇빛, 따뜻한 햇빛. 바위솔들 햇빛 잘 받아야 되죠. 물 빠짐 좋아야 되죠. 엄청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아우, 대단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보여드리고요. 또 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충남 당진입니다. 삽교호를 지나서 들어왔는데요. 아우, 너무 조용하고 공기 좋고 경치 좋은 곳입니다. 바위솔들도 너무너무 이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제가 여지껏 <laughs> 본 중에 아마 제일 많은 작품, 제일 예쁜 작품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